안녕하세요. 오늘도 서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40대 여성이에요. 친구 따라 강남 간다는 말이 있잖아요. 철없던 시절 저도 그랬던 적이 있어요. 20대 초반 첫사랑한테 처절하게 버림받고 실의에 빠져있던 저는 고등학교 동창 말에 홀려서 잠시 미친 짓을 했었거든요. 그 동창은 평소 결혼에 목숨 건 사람처럼 선자리를 누비고 다녔는데 남친한테 차였다는 제 소식을 듣곤 득달같이 달려왔더라고요. 평소 그리 친한 사이도 아니었는데 딱한 제 처지를 보니 남일 같지 않아서 그런다며 선봐서 좋은데 시집가라고 부추기더라고요. 복수가 따로 있니? 헤어진 남자보다 괜찮은 남자 만나. 보란듯이 결혼하면 그게 복수인 거야. 남들은 나한테 결혼에 목숨 걸었냐고 비아냥거리는데 두고 보라 그래. 누가 더 현명했는지 말이야. 공부 잘하고 지 잘난 맛에 사는 애들 죽어라 도서관에서 공부할 때 똘똘한 애들은 일찌감치 맞선 시장에 나가 괜찮은 남자 잡는다 얘. 화무십일홍이라고 언제까지 우리가 똑같은 20대일 줄 아니? 나이 먹는 거 금방이야. 30줄 들어서면 금값도 똥값 되는데 그때 가선 괜찮은 남자를 어떻게 찾아? 집안이며 스펙, 남자한테만 중요한 줄 알지? 나이 든 여자가 좋은 집에 시집가려면 남자보다 더 필요한 게 그거야. 솔직히 너 집은 좀 살아도 학벌은 별로잖아? 안 그래? 이런 상태에서 나이까지 많아지면 그땐 정말 답 없다. 그러니까 내 말 듣고 선 봐. 내가 가입한 결혼업체가 있는데 20대까지는 회원비도 싸고 거기 등록된 남자들이 하나같이 사자 직업에 대기업 출신들이잖니. 그런 남자 하나 잡아 결혼한다면 너 버리고 떠난 그놈도 배 아파서 며칠은 앓아 누울 거다. 남들보다 좋은데 시집가고 전남친한테 복수도 제대로 할 수 있는데 일석이조 아니겠니? 그러니까 제가 받을 수 있을 때 선자리에 나가. 괜찮은 남자 물어야 한다고. 악마는 웃는 얼굴로 온다더니 그날 저를 생각해주는 듯한 동창의 말에 저는 홀딱 넘어갔고 결국 친구 따라 맞선 결혼정보회사에 가입을 했어요. 동창 말대로 나이가 어려서 회원비가 상대적으로 저렴했고 선자리도 많이 들어와서 평일이고 주말이고 가릴 것 없이 선보러 다니느라 바빴어요. 때로는 강의도 빼먹고 나갈 정도였죠. 전에 사귀던 남자가 집안도 안 좋고 아직 취업도 못한 처지라 교제를 반대하던 엄마는 갑자기 변해버린 제 모습에 놀라면서도 한편으로는 꽤 걱정이 되셨던 모양이에요.
누가 너더러 대학 졸업도 하기 전에 시집가라든? 왜 이렇게 서둘러? 결혼이 백화점에서 물건 사듯 그렇게 쉽게 할 수 있는 일인 줄 아니? 그러니까 너무 무리하지 마. 짝은 때가 되면 자연스레 만나게 되는 법이니까 대학 졸업하고 그때 가서 선봐도 늦지 않아. 언제는 헤어지라고 난리더니 이제 와서 저를 위하는 듯 말하는 엄마의 태도에 오히려 반감이 생겼어요. 엄마가 원했던 게 이런 거 아니었어? 언제는 미래도 불분명한 남자랑 헤어지고 선봐서 시집이나 가라며. 엄마가 원하는 대로 해준다는데 뭐가 문제란 거야? 엄마가 그렇게 반대하지만 않았으면 재민 오빠랑 그렇게 헤어지지도 않았어. 엄마 뜻대로 갈라놨으면 됐지. 왜 또 내 인생에 간섭이냐고. 제발 나 좀 내버려 두란 말이야. 당시 저와 헤어진 지 얼마 안 됐던 제 첫사랑은 제 과외 선생이었어요. 집안 형편이 안 좋은 탓에 과외와 아르바이트를 하며 학비를 벌어야 했던 고학생이었죠. 저희 부모님은 그런 오빠를 대견하게 생각하셨고, 그래서 과외비 외에도 용돈이며 생필품도 챙겨주실 정도로 잘해주셨어요. 하지만 그런 관계는 어디까지나 과외 선생일 때나 가능한 거였죠. 제가 대학에 들어가던 해 우리가 연인 사이로 발전하면서부터 그 관계는 깨지고 말았거든요. 홀어머니에 중고등학생 동생들까지 줄줄이 딸린 남자한테 딸을 선뜻 내줄 부모는 없으니까요. 게다가 학비를 벌며 공부를 해야 했던 탓에 그의 시험에도 떨어져서 앞날이 불투명한 상태였어요. 하지만 우리가 헤어진 건 그 때문이 아니었어요. 바로 여자 문제였죠. 저랑 만나기로 한 장소에서 보란 듯이 딴 여자랑 스킨십을 하고 있는 걸 들켜놓고도 뻔뻔하게 굴더라고요. 뭘 그렇게 빡빡하게 굴어. 남녀간의 스파크가 튀면 그럴 수도 있는 거지. 막말로 너랑 난 안 그랬냐? 고등학생 때부터 대학생인 나한테 꼬리치던 발랑 까진 기집애가 어디서 요조숙녀 행세야. 니네 집에 돈 좀 있다고 사람 만만히 보는 모양인데 웃기지 마. 너 아니면 여자가 없는 줄 알아? 이런 일로 징징댈 거면 당장 헤어져. 먹긴 놈이 성낸다고 오히려 자기가 화를 내며 헤어지자고 엄포를 놨어요. 그동안 집에서 부모님께 들볶이면서도 묵묵히 참아왔던 저는 그런 오빠의 행동에 오만정이 다 떨어져 버렸죠. 그래서 내 눈에 눈물 나게 한 그 사람 눈에서 피눈물 흘리게 복수하고 싶었어요. 그런 저에게 동창의 등장은 일종의 악마의 손길 같은 거였죠. 20대 초반 나이에 선자리를 돌며 남편과 물색에 나섰던 저는 드디어 괜찮은 남자를 만나게 되었어요. 대학병원에서 인턴 과정을 밟고 있는 남자였는데 인상도 좋고 매너도 좋은 데다 집안도 꽤 빵빵 하더라고요. 돈이 많아서 그런 게 아니라 명성 있는 교육자 집안이라서 유명한 거였죠.
저희 엄마도 제가 이 집 아들이랑 선을 본다고 했더니 놀라실 정도였죠. 커플 매니저도 그러더라고요. 솔직히 이 남자분은 저희 업체에선 VVIP 등급이시거든요. 제가 아무나 매칭 안 해드려요. 그러니까 한번 잘해보세요. 잘 되면 제 공도 잊지 마시고요. 뭐 그리 대단한 남자길래 이렇게 설레발을 치나 했는데 정말 만나보니 틀린 말이 아니었더라고요. 그동안 맞선을 본 상대들과 달리 나이도 젊고 본인 능력도 있는 괜찮은 남자였어요. 서글서글한 눈매답게 말투도 어찌나 상냥한지 이런 의사 선생님만 있다면 병원에 가는 게 싫지 않을 것 같았어요. 그러면서도 한편으로는 이런 남자가 왜 벌써부터 맞선 시장에 나왔나 의구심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대놓고 물어봤더니 어머니 때문이죠 뭐. 솔직히 그동안 공부 때문에 바빠서 이성을 만날 기회가 없었어요. 그건 앞으로도 그럴 것 같고요. 그러니 부모님 입장에선 여자를 만나야 장가를 보낼 텐데 통 연애할 생각도 않으니 얼마나 답답하셨겠어요. 그래서 연애 건너뛰고 마땅한 혼처를 찾아서 결혼시키자 생각하신 거죠. 어차피 결혼은 집안 대 집안이 하는 거니까 시간 들여 사귀면서 알아가는 것보다 애초에 알고 시작하는 게 시간도 절약되고 낫겠다 싶었어요. 그래서 어머님 뜻에 따르기로 한 거죠. 이제 궁금증은 해소됐나요? 이번엔 제가 물어봐도 될까요? 21살이면 결혼은 이른 나이인데 왜 맞선 자리에 나오게 된 거죠? 부모님 닥달 때문인가요? 상대가 솔직하게 말해주었는데 저만 거짓말을 할 수 없어서 있는 그대로 다 말해주었어요. 그랬더니 처음 본 맞선 상대한테 털어놓기 힘든 말인데 거짓말 않고 솔직히 말해줘서 고맙다고 하더군요. 병원에서 호출이 오는 바람에 바로 돌아가야 해서 그날 만남은 불과 20분 남짓뿐이었지만 그래도 서로에 대한 호감은 충분히 나눌 수 있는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앞으로 결혼을 전제로 만나보기로 했어요. 그리고 며칠 뒤에 제 휴대폰으로 낯선 번호로 전화가 왔어요. 제가 맞선 본 남자의 엄마였죠. 아들을 통해 제 얘기를 들었다며 저를 만나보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말 내 입으로 하긴 그렇지만 우리 애가 병원 일로 한창 바쁠 때라서 실례인 줄 알지만 내가 나서게 됐어요. 길게 시간 끌어 좋을 거 없잖아요. 업체를 통해 양가 집안에 대한 정보도 이미 파악된 마당에 더 따질 것도 없고요. 안 그런가요, 민정씨? 전화로 길게 말할 거 없이 일단 직접 만나서 얘기부터 나눠요. 이번 주 주말에 시간 어때요?
그렇게 저는 맞선 본 그 주 주말에 맞선남 집에 가게 되었어요. 친구 집 가듯 편하게 갈 수 있는 자리가 아니라서 엄마한테 부탁해 값비싼 선물도 들고 갔죠. 예비 시어머니께서 보내주신 주소로 갔더니 오래된 단층 아파트더라고요. 엘리베이터도 없는 5층짜리요. 서울에 아직 이런 곳이 있나 싶을 정도로 동네가 많이 낙후돼 보였어요. 하필 예비 시댁이 5층이라 무거운 선물꾸러미를 들고 낑낑대며 한참을 걸어 올라가야 했죠. 문 앞에서 복장을 정비하고 벨을 눌렀는데 한참이 지나서야 문이 열리더라고요. 그런데 사람은 안 나오고 집안에서 목소리만 들리지 뭐예요. 문 열렸으니까 들어와요. 얼떨떨한 기분으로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갔더니 세상에, 거실 한가득 배추가 쌓여있지 뭐예요. 수북이 쌓인 배추 너머에서 얼굴만 삐죽 내민 예비 시어머니는 제게 다짜고짜 손을 씻고 오라고 했어요. 그리곤 기도 안 차는 일이 벌어졌죠. 어디 앉으란 말도 없이 고무장갑을 척 던지더니 김치속을 넣으라고 하더라고요. 어차피 우리 집 사람 될 사이인데 좀 일찍 가풍을 익히는 것도 나쁘진 않을 거예요. 내가 속까지 다 버무려 놨으니까 앉아서 배추 속에 속 좀 넣어요. 너무 많이 넣으면 짜니까 켜켜이 얇게 문지르듯 넣어요. 시종일관 제게 고상한 말투로 존대를 해주셨지만 결과적으로는 몸종 부리듯 그 집 김장을 담그는 일이었어요. 딴에는 꾸미고 간다고 하얀 스타킹에 샤넬풍 아이보리 투피스를 입고 간 탓에 온몸에 양념이 묻어서 엉망이 되었지만 그렇다고 화를 내거나 자리를 뜰 수도 없었어요. 당시에 제 나이는 고작 21에 불과했기에 그렇게 당찬 일을 벌일 용기가 없었거든요. 지금이라면 물론 얘기가 다르지만요. 도대체 몇 폭이나 되는지 가늠도 안 될 만큼 많은 배추더미 속에서 저는 파김치가 될 정도로 김치 속을 넣었고 베란다 창 너머로 오렌지빛 노을이 질 때가 돼서야 끝이 났어요. 만신창이가 된 저는 금방이라도 쓰러질 것 같았어요. 그런데도 힘드냐는 말 한마디 없이 저한테 일머리가 없다고 타박 아닌 타박을 하시지 뭐예요. 그것도 아주 고상한 말투로 말이죠. 민정 씨는 집에서 곱게 자랐나 봐요. 김치 속 넣은 게 하나같이 미친년 꽃다발 같네. 이래서야 시집가서 시어머니 사랑을 받겠어요? 못 받겠어요? 앞으로 많이 분발해야겠다. 일단 오늘은 돌아가세요. 민정 씨 손끝이 여물지 않아서 일을 더 시켰다간 이번 김장 망치겠네요. 보내주신 선물은 아주 잘 받았다고 어머님께 전해주세요.
4시간 넘게 일만 하다 물 한 잔 못 얻어 마시고 쫓겨나다시피 그 집을 나왔어요. 얼이 빠진 상태로 주차장에 세워둔 제 차에 올라탔는데 그 순간 닭똥 같은 눈물이 뚝 떨어지더라고요. 내가 도대체 여기서 뭘 하고 있는 건지, 그깟 결혼이 뭐라고 이런 대접을 받아야 하는 건지 기가 막히고 속상한 마음뿐이었어요. 그래서 맞선남한테 전화를 했더니 응급콜이 들어왔다며 제 얘기도 안 듣고 전화를 끊더라고요. 그래서 이딴 결혼 안 하고 만다는 생각으로 이후 맞선남한테 오는 전화도 안 받고 연락을 끊었어요. 그렇게 2주쯤 지났을까요? 저희 집으로 전화가 한 통 왔어요. 엄마는 수화기를 붙들고 한참 얘기를 나누시더니 저를 부르셨어요. 그리곤 수화기를 넘기셨죠. 받아보니 예비 시어머니더라고요. 아무리 생각해도 그날 자신이 결례를 범한 것 같으시며 만나서 사과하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내키진 않았지만 엄마가 등 떠미는 바람에 약속 장소로 나가기로 했어요. 문자로 보내주신 레스토랑으로 갔더니 세상에 웬 사모님 무리가 앉아서 식사를 하고 있지 뭐예요. 예비 시어머니도 함께 말이죠. 제가 다가가자 예비 시어머니는 일행들한테 제 소개를 하셨어요. 우리 애랑 결혼할 며느리예요. 식도 올리기 전인데 이렇게 며느리 노릇을 톡톡히 한다니까요. 오늘만 해도 굳이 어머님 친구분들께 식사 대접해드리고 싶다고 바쁜데도 와줬지 뭐예요. 우리 애가 처복이 있다더니 그 말이 딱인 것 같아요. 사과한다고 나오라더니 진짜 목적은 밥값 계산하라는 거였어요. 이런 상황도 모르고 예비 시어머니 지인들은 하나같이 의사 아들 둔 덕이 아니겠냐며 엉뚱한 그 집 아들 칭송을 하더라니까요. 초록은 동색이라더니 다 똑같은 인간들 같았어요. 그렇게 지인분들이 돌아가고 저와 단 둘이 남은 예비 시어머니는 제 손을 꼭 잡으시며 그러더군요. 민정 씨도 우리 집에 와봐서 알겠지만 뼈대 있는 가문이면 뭐해요. 사는 형편이 그 모양인데 그동안 지인들한테 늘 얻어먹기만 하고 변변히 밥 한 번 산 적이 없어요. 그래도 잘난 며느리 들이는 마당에 나도 남들처럼 생색 한번 내보자 싶어 대도 않는 시어머니 흉내 좀 냈어요. 민정 씨가 넓은 마음으로 이해해줘요. 눈시울을 붉히시며 이러시는데 머리론 용서가 안 되면서도 마음이 동해서 뭐라고 화도 낼 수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빠 카드로 거액의 식사비를 지불하고 차로 집까지 모셔다 드렸어요. 집에 와서 그 얘기를 했더니 엄마는 썩 기분에 내키지는 않았지만 오죽하면 그랬겠냐며 이해하자고 하시더라고요.
맞선을 본 지 한 달이 되도록 저는 데이트는 한 번도 못하고 예비 시댁에 불려다니기만 했어요. 기껏 데이트 약속을 잡아도 응급콜이 들어와서 약속을 깨기 일쑤였고 그나마 얘랑 얼굴이라도 한번 보려면 하루 종일 병원 로비에 죽치고 앉아서 춘향이 이몽룡 기다리듯 기다려야 했어요. 그래봐야 5분 남짓 보는 게 다였지만요. 반면에 예비 시모랑은 일주일에 서너 번은 좋게 보는 사이가 됐죠. 마트에 장을 보러 갈 때면 의뢰 저를 불러 계산을 맡기셨고 집까지 차로 모셔다 드리는 기사 노릇까지 시키더라고요. 주말엔 백화점에 쇼핑 가자고 부르셔선 고가의 화장품이며 구두, 심지어 아버님 속옷까지 제 돈으로 지불하게 하셨죠. 그래놓곤 집에 가서 맛있는 밥 한 끼 차려주신다더니 묵은 커튼 빨래며 냉장고 청소까지 시키시는데 정말 손톱이 빠지도록 일을 했다니까요. 이런 일이 끝도 없이 지속되니까 예비시모가 이상한 건지 내가 이상한 건지 분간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동창한테 전화해 물었더니 야, 의사 남편은 꽁으로 얻냐? 그 정도는 애교에 불과해. 나 전에 선봤던 검사 엄마는 만난 지 일주일도 안 됐는데 자기 아들 차 바꿔달라고 수입차 카탈로그 보내더라. 사자 붙은 아들 둔 엄마들은 염치로 쌈 싸먹는 족속들이라고. 그래도 집안일 좀 시키고 밥값 삥 뜯는 정도면 염치 있는 사람인 거지. 꾹 참고 결혼해서 시댁이랑 연 끊고 살면 되잖아. 그때까지만 참아. 의사부인 되는 건데 그 정도도 못 참니? 전화를 끊고 침대에 누워 생각해보니 애초에 내가 이 세계에 발을 잘못 들인 것 같아 후회가 밀려왔어요. 그놈의 복수가 뭐라고 의사 남편 얻겠다고 이런 꼴을 당하나 싶고 그런 걸 애교로 받아들이라는 동창의 말도 역겹기만 했거든요. 하지만 발을 빼기에 너무 멀리 온 것 같아서 멈출 수도 없었어요. 저희 부모님은 친척들과 지인들한테 의사사위 드린다고 자랑을 해놓은 상태였고 저 역시 학교의 소문이 파다하게 퍼져서 빼도 박도 못할 상황이 되었거든요. 그렇게 질질 끌려다니며 3년이란 시간이 흘렀고 그러는 사이 저는 대학을 졸업했어요. 얘랑 역시 인턴 과정을 무사히 마치고 동병원에서 레지던트 과정을 밟게 되었어요. 전보다는 덜 바빠졌지만 그래도 여전히 데이트할 시간은 충분치 않았어요. 농담처럼 신혼여행이나 가야 둘이서 붙어있는 시간이 있을 거란 말을 할 정도로 말이죠. 예비시모는 아예 저를 전용 기사처럼 부리며 공짜 지갑처럼 썼어요. 결혼도 안 한 상태에서 2년 넘게 저를 며느리라고 부르며 부려먹으면서도 결혼 날짜를 잡자는 얘기는 좀처럼 하지 않으셨죠.
졸업 전에는 제가 학생 신분이라 그런가 보다 생각했었는데 졸업을 하고도 그런 말이 없으니 초조했어요. 특히 저희 부모님이요. 아니, 선보고 교제한 지도 2년 넘게 지났는데 왜 아직도 식 올리자는 말이 없다니? 그이가 바빠서 그렇지 뭐. 데이트할 시간도 없는데 결혼식을 어떻게 하겠어? 아이고, 누가 들으면 이 나라 환자는 김서방이 다 맡아보는 줄 알겠다. 남들도 다 하는 결혼 왜 지만 바쁘다고 생색이라니? 너도 그래. 어머님 하면서 시어머니 꽁무니만 쫓아다니지 말고 식은 언제 올리냐고 좀 물어봐. 백날 첫날 죽어라 며느리 노릇만 하다가 종칠 거야. 그짓 일 쫓아다니느라 취직도 못하고 이게 뭔 꼴이라니. 아우, 답답해. 한창 동기들이 취업 준비를 할 때도 예비 시어머니 호출에 달려나가야 했던 저는 좋은 취직 자리 다 놓치고 겨우 체면 치러야 할 정도의 회사에 취직할 수 있었어요. 그나마도 면접을 앞두고 어머님한테 호출이 오는 바람에 하마터면 면접도 못 보고 취업 기회를 날릴 뻔했어요. 그날을 생각하면 아직도 목 뒤에서 식은땀이 흐르는 기분이라니까요. 예비시댁의 답답한 행보에 저 역시 불안하기만 했던 터라 이번엔 무슨 일이 있어도 확답을 받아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어머님 호출을 받고 댁으로 간 김에 차에서 슬쩍 결혼식 운을 띄웠더니 대뜸 올해는 집에 삼재가 끼어서 안 되니 삼재 나가고 나서 얘기하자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삼재가 언제 끝나냐고 물었더니 3년 뒤라는 거예요. 말이 3년이지 시간 금방 간다. 그러니까 그때까지 죽어라 이래서 승진할 생각이나 해. 설마 너 의사 남편 믿고 결혼하면 냅다 회사 그만둘 생각하는 거 아니지? 예전엔 내조 잘하는 여자가 남편 출세시켰다지만 요즘은 다르다. 능력 있는 여자가 남편 출세도 시키고 가정도 제대로 꾸리는 거라고. 막말로 집에서 노는 아내랑 사회에서 인정받는 아내랑 누가 더 매력이 있니? 그러니까 너도 자기 개발 좀 해. 쉬는 날 굴러다닐 생각만 하지 말고. 내 딸이 너처럼 설렁설렁 직장생활했으면 난 가만 안 뒀다. 다 네가 내 딸 같아서 하는 말이다. 아니, 쉬는 날 아침 대바람부터 전화에선 여기고 저기고 데려다 달란 사람이 누군데 이러시는 건지. 말이 좋아 자기 개발이지 한마디로 자기 아들 등골 빼먹을 생각 말고 벌어가며 시댁에 충성하란 소리잖아요. 그간 쌓인 게 하도 많아서 어머님이 무슨 말을 해도 곱게 들리지 않았어요.
그렇게 불만이 쌓여가던 어느 날 드디어 올 것이 오고야 말았어요. 2주 전부터 얘랑과 교회로 드라이브를 나가기로 약속한 날이었죠. 약속 시간을 2시간 앞두고 갑자기 병원에 일이 생겼다며 나중에 보자고 하지 뭐예요. 하도 자주 있는 일이라서 친구랑 간만에 영화를 보러 가기로 했어요. 예매를 안 하고 나온 탓에 관람이 가능한 시간까지 텀이 생겨버렸죠. 마침 친구한테 무료 호텔 브런치 쿠폰이 있어서 함께 호텔로 갔어요. 주말 오후라 그런지 호텔 라운지는 선을 보러 나온 사람들이 꽤 보였어요. 나도 한때 저런 때가 있었지 하며 지나치려는데 글쎄 그중 한 테이블에 얘랑이 있지 뭐예요. 웬 여자랑 선보는 분위기로 말이에요. 가까이 가서 봤더니 세상에 그 상대가 바로 제 동창인 거예요. 몇 년 전 저를 결혼정보회사에 가입하게 만들었던 바로 그 동창이요. 둘 사이에 얘기가 잘 진행되고 있는지 두 사람 사이에 웃음꽃이 피더군요. 저는 다가가 예랑의 이름을 불렀어요. 그랬더니 귀신을 본 것처럼 화들짝 놀라며 벌떡 일어서더군요. 동창도 저를 보고 눈이 동그래졌고요. 진짜 웃기지도 않네. 여기가 병원이야? 그럼 저 앞에 앉은 여자는 자기 환자고? 지난 3년 동안 결혼 미뤄가며 사람 피말리더니 나 몰래 뒤에서 선보고 다녔던 거야? 니네 엄마가 날 종부리듯 집안일 시키고 기사로 부려먹는 동안. 니네 엄마는 몰라도 넌 믿었는데 어떻게 날 감쪽같이 속일 수가 있어? 그러자 예랑은 오해라며 자기 앞에 앉아있는 사람은 대학 동기라고 제가 오해하는 거라고 했어요. 오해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제가 네 대학 동기라고? 이게 진짜 쟤 여대 나왔어. 내 고등학교 동창이라고. 그래도 네 대학 동기라고 할래? 긴 말 필요 없어. 우리 깨끗하게 정리하자. 너 같은 걸 믿고 3년이나 니네 집 종노릇한 내 품삯 내놔 이 자식아. 니네 엄마가 구질구질하게 밥값이며 마트에서 내 카드 긁어 장본 돈, 철마다 옷이며 구두, 니네 아빠 빤스까지 사들인 내 카드값, 날 기사로 부려먹은 인건비, 기름값까지 전부 뱉어내. 안 그랬다간 니네 병원 홈페이지에 추잡한 니네 집구석 얘기 구구절절 올라갈 테니까. 그러자 예랑이 코웃음 치며 말했어요. 그러게 누가 그러고 살래? 네가 의사부인 돼보겠다고 우리 엄마 꽁무니 쫓아다니며 종노릇 한 거 아냐. 네 스스로 한 짓을 왜 나보고 갚으래? 솔직히 너도 좋았잖아. 친구들 앞에서 의사부인 될 거라고 어깨에 힘주고 살았잖아. 안 그래? 그랬으면 그 정도 돈은 쓸 수 있잖아. 그래놓고 뭐가 억울하다고 이 난리를 치는 건지 난 모르겠는데?
뻔뻔한 예랑의 모습에 주먹이 바르르 떨릴 정도로 화가 났어요. 하지만 어찌된 영문인지 온몸이 꽁꽁 얼어붙은 것처럼 꼼짝도 할 수 없더라고요. 그런데 그때였어요. 제 뒤에서 누군가 튀어나와 예랑의 얼굴에 주먹을 날렸어요. 놀라서 쳐다보니 오래전 제 첫사랑 과외 오빠더라고요. 쓰레기 같은 새끼, 그걸 말이라고 해? 결혼할 여자를 두고 선보러 나온 놈이 어디서 큰 소리야? 의사? 너 같은 새끼는 의사 노릇할 자격도 없어. 사람 몸에 난 상처만 상처냐? 네 여자 가슴에 피 흐르는 게 네 눈엔 안 보이냐고. 3년이나 남의 인생 휘둘러 놓고 어디서 뻔뻔하게 개소리를 지껄여? 그렇게 당당하면 어디 법정에서도 그렇게 떠들어 보지 그래. 네 놈이 아무리 대단한 로펌을 끼고 온대도 내가 네 놈 죗값 톡톡히 치르게 해줄 거야. 너뿐만 아니라 니네 엄마도 그렇게 될 테니까 준비 단단히 하라고 전해. 오빠는 제 손을 잡고 데리고 나갔어요. 그리곤 엘리베이터 안에서 우리가 헤어지던 날에 진실을 들려주었어요. 사법고시에 떨어지고 취업도 못한 상황에 더는 저를 잡고 있기 미안해서 일부러 친구한테 부탁해 거짓 상황을 꾸몄던 거더라고요. 사법고시에 붙고 저를 찾아왔을 땐 제가 의사랑 결혼을 앞두고 있다고 해서 발길을 돌릴 수밖에 없었다고요. 4년 전 솔직히 말하고 기다려달라고 할 걸. 그놈 자존심 때문에 억지로 저를 떼어버린 걸 하루도 후회하지 않은 적 없었다고 말이죠. 제가 저런 놈을 만나 고생한 것도 다 자기 잘못 같다고 말이에요. 그런 오빠 앞에서 오빠한테 복수를 하려고 이 모양 이 꼴이 됐다는 말은 차마 할 수 없었어요. 그러면 오빠가 더 힘들 것 같았거든요. 이후 저는 오빠의 도움으로 예랑을 상대로 혼인빙자 사기죄로 소송을 걸었어요. 그러자 예비 시어머니가 제게 연락을 해왔더라고요. 그동안 자기가 쓴 제 카드값과 위자료를 줄 테니 제발 소송을 취하해달라고 부탁하더군요. 병원에 소송이 알려지면 자기 아들은 얼굴 들고 병원에 못 나간다며 울고불고 하는데 하마터면 악어의 눈물에 속을 뻔했지 뭐예요. 다행히 옆에서 통화 내용을 같이 듣고 있던 엄마가 제 손에 들린 수화기를 빼서 쌍욕을 해대자 예비 시어머니도 이에 질세라 같이 욕설을 내뱉는 걸 보고서야 정신이 확 들었거든요. 재판은 1년 가까이 이어졌고 법정에 서는 날이면 온몸에 기운이 쭉 빠질 정도로 힘들었지만 그래도 오빠가 곁에서 지켜준 덕분에 끝까지 소송을 마칠 수 있었어요.
승소 판결을 받고 그동안 그 집에 뜯겼던 돈과 위자료까지 받고 나니 내가 얼마나 한심한 짓을 벌인 건지 그제야 실감이 나더라고요. 그 재판을 계기로 저는 오빠와 다시 시작하게 되었고 결혼도 하게 되었어요. 요즘도 오빠는 자신이 불리한 일이 생기면 그날 일을 들먹이며 저를 놀리곤 하는데요. 어쩌겠어요. 지은 죄가 있으니 당할 수밖에요. 철없던 시절 친구 따라 강남 갔다가 크게 혼나고 제자리로 돌아온 저는 두 아들을 키우며 잘 살고 있답니다. 지난날의 과오를 바탕으로 다시는 헛된 꿈을 꾸지 않으려 제 자신을 채찍질하면서 말이죠. 크게 당하고 얻은 지금의 행복을 앞으로도 잘 지켜나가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자리에서 최고의 행복을 지키며 잘 살아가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